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여러분, 패션과 문화 컨텐츠를 제작하는 비피얼입니다. 소중한 시간 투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컨텐츠는 미국에서 태어난 일본 디렉터가 운영하고 있는 텐더로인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 브랜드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텐더로인은 천구백구십칠 년 엘에이에서 시작한 브랜드로 케이헤미와 토루 니시우라가 설립했습니다. 두 사람은 하라주쿠에서 십 대 때 만나 연을 이어갔습니다. 서로 만나자마자 패션을 스캔했으며 신경전이 대단했습니다. 견제 아닌 견제를 했죠. 케이헤미가 기억하는 토루 니시우라는 비쓰리 자켓을 착용하고 바지는 리바이스 그리고 부츠를 착용해 남자다운 모습으로 첫 인상을 남겼습니다. 당시 두 사람의 나이는 열다섯 살로 학교도 가지 않고 밤마다 시부야와 하라주쿠를 다니며 놀았다고 합니다. 특히 시부야는 모든 게 자극적이고 호기심으로 가득한 도시라 자잘한 문제로 시비가 붙고 싸움도 일어나 방황과 일탈을 하며 터프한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도 비슷했습니다. 패션, 자전거, 여자, 음악 등으로 많은 대화를 나눴고 시부야와 하라주쿠를 걸어다니며 이와 같은 정보를 수집했죠. 인터넷도 없는 시대라 많이 움직이며 리얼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호기심도 많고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들이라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어, 서로 집도 가까워 자주 만나 신선한 자극을 주며 학창시절을 보냈죠. 한 번은 패션, 음악, 영화, 자전거 등 밤을 새가며 아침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의기투합한 느낌을 받았고 이때부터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끊임없이 했죠. 그들은 방황과 일탈로 문화를 접했지만 무언가를 진심으로 좋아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에 조그마한 꿈이 생긴 것이죠. 문화도 중요하지만 문화를 언제 접했는지, 문화에 대한 디테일한 공부를 했는지 등 깊숙이 파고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쪽 길이 분명하다면 진지하게 문화를 생각해야죠. 겉멋이 아닌 문화를 대하는 자세, 즉 문화를 보존하고 알리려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서두에 이야기 드린 대로 문화를 빠르게 접하고 빠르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계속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보는 안목과 실력은 늘어날 것이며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히면 어느샌가 본인의 문화를 이야기하고 있을 것입니다. 케이엠이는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하고 싶은 것을 못한다는 걸 일찌감치 깨달았고 육체적인 노동을 선택해 빠르게 돈을 모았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목표는 점점 희미해졌고 마음속으로 꿈만 되짚고 있었죠. 가족 같은 친구와 함께 일을 한다는 건 행복했지만 평생 이 일만 하다가 끝나는 게 아닐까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생겼고 무작정 런던으로 향했습니다. 갑자기 런던행을 선택한 그는 딱히 계획이 없었습니다. 영화나 책에서 나오는 해외 생활이 매우 궁금했고 눈으로 보고 싶고 피부로 느껴보고 싶다고 이야기했죠. 그는 출국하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서두 이야기 드린 대로 목표와 계획 없이 그냥 간다는 말로 적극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토루 니시우라를 두고 떠난다는 게 마음에 걸렸지만 반대로 갇혀있는 게 너무 싫다는 생각에 이 같은 결정을 했습니다. 이후 토루 니시우라도 엘에이로 떠났죠. 드디어 런던에 도착, 도쿄에서 생활한 만큼만 생활하자는 생각과 다짐을 했지만 역시 타지 생활은 힘들고 외로웠습니다. 생각보다 힘든 생활과 돈도 곧 바닥을 찍을 예정이었고 침대 하나 놓으면 좁은 방에서 휴식을 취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는 힘든 생활에서도 전철 부근에 위치한 빈티지 샵에 종종 가곤 했습니다.
유일한 취미였죠. 몇 년 후에 입에 영어가 어느 정도 익숙하게 붙자 자주 가던 빈티지샵에서 물건을 사입해 판매를 시작했고 용돈벌이 정도 벌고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빈티지샵에 들러 사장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감각과 시야를 넓혔죠. 그는 진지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정말 즐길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하다 미국의 오래된 패션이나 문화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을 깨닫고 점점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몸소 배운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뚜렷한 방향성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면서 런던을 넘어 독일로 향하게 됩니다. 많은 곳에서 경험을 쌓았죠. 자신의 취미가 곧 꿈이 됐고 생계와 직결됐습니다. 취미가 꿈의 시작점이라는 말이 있듯 취미로 재능을 발견하고 꿈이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 꿈이 취미가 되는 경우들도 있죠. 케이엠이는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끝까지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흐리멍텅한 목표를 되잡기 위해 심기일전으로 공부하고 또 공부하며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도달하는 데 있어 목표는 정말 중요합니다. 올바른 목표 설정법이 필요하죠. 목표는 성공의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내 눈앞에 바로 보이는 것들부터 해결을 하면서 전진해야 합니다. 구체적일수록 목표는 좀 더 선명해지죠. 하지만 그 목표를 위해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가는 게 가장 명확하고 성공의 길에 조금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케이엠이는 토루 니시우라와 꾸준하게 연락을 하며 브랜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토루 니시우라는 도쿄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도쿄에서 굳은 다짐을 하며 묵묵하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케이엠이가 런던으로 떠난 지 몇 개월 뒤 토루 니시우라는 급하게 자신이 타고 있는 바이크를 정리했습니다. 미국으로 떠날 채비를 한 것이죠. 그도 많이 답답하고 도쿄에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무작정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 엘에이로 향했죠. 엘에이 생활은 무척이나 힘들었습니다. 유일하게 믿는 건 오직 자신뿐이었고 어떻게든 버티고 버텨 도전을 한다면 보다 나은 삶을 추구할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토루 니시우라는 도쿄에서 가져온 메모장 하나를 펼칩니다. 그 메모장은 군데군데 공간이 비어 있었고 엘에이에서 그간 경험했던 일들과 목표를 빠르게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텐더로인이라고 적었습니다. 이것이 텐더로인의 시작입니다. 자주 연락했던 케이엠이와 토루 니시우라를 필두로 도쿄에 있는 친구들을 엘에이로 호출했습니다. 때마침 모두 비슷한 시기에 힘든 상황을 겪고 있었고 우린 멋진 브랜드를 만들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토루 니시우라와 케이엠이는 친구들에게 텐더로인에 대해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떤 브랜드고 어떤 컨셉으로 진행할 것이고 판매는 어떻게 할 것이며 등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텐더로인은 다섯 명의 일본인들로 구성된 브랜드로 엘에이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엘에이, 런던, 도쿄에 본사를 두고 우리는 각 나라에서 있는 서브컬처의 뿌리를 몸소 체험했다. 그 느낌을 옷에 담았다는 말과 함께 정체성을 일깨웠습니다. 토루 니시우라는 서브컬처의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텐더로인 역시 그 영향이 큽니다. 토루 니시우라는 팔십 년대 도쿄 서브컬처를 회상했습니다. 팔십 년대 도쿄는 츠바키 하우스라고 불리는 클럽에 로커, 펑크 등 개성이 넘치는 사람들이 모여 친목을 다졌습니다. 그는 무도회장을 우연하게 목격했죠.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은 그는 곧바로 머리에 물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츠바키 하우스에서 현재 함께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을 만났죠.
당시 서브컬처는 디스코를 즐기는 젊은 친구들이 많았고 독창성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탄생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지하 상가에선 록, 펑크, 힙합 등 서양 문화를 그대로 흡수해 일본의 특유 스타일로 시선을 사로잡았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토루 니시우라에게 음악, 옷, 스케이트 문화를 알려주고 음식과 술까지 사주면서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후에 많은 인맥을 쌓으며 이쪽 길에 들어선 게 된 것이죠. 자, 이제 브랜드 텐더로인 컨셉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두에 이야기 드린 대로 토루 니시우라는 팔십 년대 도쿄 서브컬처를 경험했고 엘에이에 있으면서 미국 문화를 동경하며 생활했습니다. 케이엠이도 런던에 있으면서 아메리칸 캐주얼에 대한 공부를 디테일하게 했죠. 미국 작업복 아메리칸 캐주얼의 큰 매력을 느낀 이 둘은 텐더로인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 이천사 년 도쿄로 돌아와 일본의 특유 느낌을 살려 아메카지라는 장르를 내세웁니다. 아메카지는 아메리칸 캐주얼을 일본식으로 재해석한 말입니다. 그들은 아메카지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텐더로인은 그들의 아이덴티티를 넣어 남자답고 거침없는 아메카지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텐더로인은 아메리칸 캐주얼의 근본이라 말할 수 있는 제품들만 내놓았고 워크 팬츠부터 데님 팬츠와 자켓, 버팔로 셔츠, 워크 셔츠 등 작업복에서 디엔에이를 가져왔죠. 버팔로 셔츠는 기무라 타쿠야가 착용해 화제가 됐었습니다. 아메카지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전개하지만 때론 유연하게 컨셉을 잡아 색다른 패턴과 디자인을 선보이기도 했으며 아메카지를 좋아하는 팬들에게 레전드급 브랜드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빈티지한 느낌도 물씬 풍겼으며 재해석한 느낌 또한 텐더로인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텐더로인의 액세서리도 강한 개성을 보여줬습니다. 말발굽 디자인의 반지는 텐더로인의 대표적인 반지로 거듭났고 달러 반지, 보르네오 해골 반지 등 클래식한 느낌을 선보였죠. 근데 아메리칸 캐주얼 아메카지는 대체 무엇일까요? 다 아는 내용이라 생각하여 간단하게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캐주얼은 천구백십 년 후반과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미국 스포츠웨어가 도입되면서 대중적인 스타일로 변했으며 군복과 함께 어울려 입었습니다. workwear, 밀리터리, 바이커, 서프, 웨스턴, 아이비 등 많은 스타일들이 존재했고 그 안에서도 세세하게 나누어 확고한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됩니다. 생활 속에서 그리고 자신의 직업에 맞게 착용한 것이 패션 스타일로 변한 것이죠. 일본은 천구백오 년 러일 전쟁에서 일본의 승리로 일본의 근대화 속도는 세계가 놀랄 만큼 발전을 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서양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일본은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서양 복장에 대한 리서치를 하며 연구와 보존 등 많은 노력으로 일본의 자리를 잡게 됩니다. 서양 문화에서 많은 영향을 끼친 일본은 패션을 떠나 다양한 예술들을 접목시켜 발전하기까지 합니다. 일본은 천구백육십 년대 무렵 본격적으로 미국의 캐주얼 웨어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후 미국의 대학생 룩, 아이비 룩이 유행을 하면서 아이비 룩을 일본식으로 재해석해 새롭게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이것이 아메카지의 뿌리이자 시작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히피 스타일로 유행을 일으켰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시부카지 탄생, 그리고 시부야 센터 부근에 디씨 브랜드가 탄생해 일본 최초 디자이너 브랜드와 스트리트 패션을 알렸습니다. 미국제 청바지, 자켓, 부츠 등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해 화제가 됐었죠. 천구백구십 년대는 우라하게가 휩쓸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메리칸 캐주얼보다 아메카지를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메리칸 캐주얼과 아메카지 뜻은 똑같지만 다른 스타일입니다. 일본은 아메리칸 캐주얼을 제대로 흡수해 일본에서 만든 것처럼 아메카지라는 장르를 완벽하게 만들었고 세계적인 영향을 주었죠. 한국은 서양 의복보다 동양 의복이 좀 더 눈에 익었으며 일본의 인기 브랜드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큰 판매량과 유행을 일으켰고 자리를 잡게 됩니다. 어, 개인적인 사견으로 말씀해드리자면 우리는 미국의 아메리칸 캐주얼, 즉 오리지널을 먼저 접한 것이 아니라 오리지널을 그대로 복각한 아메카지를 접한 것이죠. 아메리칸 캐주얼을 처음 접했던 텐더로인은 미국의 오리지널을 참고했지만 현재 일본 브랜드들은 텐더로인 등 일본의 첫 아메카지 브랜드를 참고해 전개하고 있습니다. 김치카지라는 단어도 아메카지에서 나온 밈이기도 하죠. 아메리칸 캐주얼이 궁금하다면 아메카지보다 오리지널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오리지널부터 알고 나서 아메카지에 대한 역사와 브랜드, 그리고 일본에서 아메카지를 위해 어떤 원단을 사용했고 개발했는지 등 공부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텐더로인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아메리칸 캐주얼과 아메카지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제대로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컨텐츠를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